이게 전골이에요? 아, 이건 비지고.
치즈 비지자고 이거 국물 좀 남겨서 여기다 끓여도
아, 여기 그릇.
그거 다 드시. 청양고추 갈은 거예요.
이게 청양고추 매운 거네, 이거는.
여기다 조금 넣으시면은 지리에다가는 칼칼하게 좋잖아요.
예. 지리에는 그게 왔다 하고요. 지리. 아, 순두부. 자, 드세요. 퇴촌에살어리랏다. 퇴촌별곡. 퇴촌 두부집. 여기가 퇴촌주.
국자로 떠서 드시라고. <laughs> 거기다 내리는
음,
직접 만드신 거예요?
제가 다 만들어요.
어,
그래서 국산콩으로 다 하고.
예.
예, 파청콩이에요?
저기 그 홍천군
콩이에요?
음, 음,
내촌면콩이에요. 거기도 스님들 꽤
농사로 지으시나 봐요.
아니요. 거기 가서 사와요.
음.
홍천, 아니, 내촌 농협에 12월 달에 수매를 사와요. 12월 말까지 되면. 여름에
콩을 사다가
근데 말씨는 보니까 이쪽 말씨가 아닌데 충청도예요? 아, 전주요? 음식 잘하는 데서 오셨네.
그릇이 마음에 드네요.
음. 여기 특징을 좀 설명해 주시죠. 여기가 다른 데보다 나은 게 뭐 있어요? 여기가 두부 중에.
전골이요?
네.
육수를 제가 다 내는데, 저희가 다 내는데, 요걸 해갖고
네.
먹어봐야겠다.
시원해요.
시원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황태 맛이 딱 있더라고요.
다 내잖아요. 많이는 안 나. 여기다 청양고추 살짝 넣으면은 고추장을
개운하네요.
자, 퇴촌별곡 퇴촌TV에서 보내드리는 퇴촌에살어리랏다. 오늘 퇴촌 순두부 직접 국산 콩으로 이렇게 만든, 지금 보이는 요리는 바로 두부전골 세트입니다. 지리 얼큰형으로 만들었는데 맛이 아주 시원하면서 좋습니다. 또 여기 또 배우를 알리는 또 벽난로가 있고, 전체적으로 일요일 오후가 돼가지고 저희들이 거의 독점적으로 왔습니다. 요게 나중에 전골을 먹고 나서 이제 먹는 콩비지입니다.
아예
이게 순두부, 이 순두부와 두부전골인데 아유 담백하네. 순두부는. 그리고 이게 두부 전골인데 전골을
무슨 맛?
전골이 칼칼한 맛이 나고, 또 여기 이 청양고추 다대기를 넣으면 더 맛있다는데, 예, 매운 거는 돈 주고 안 먹기 때문에 <laughs> 이 황태가 들어가 있고, 아유 국물이 이게 되게 시원하네. 칼칼하면서도. 이거는 나중에 이제 비지하고 이제 볶아 먹는 걸로 먹는데, 퇴촌에 가볼 만한 괜찮은 곳 중에 퇴촌 순두부 추천합니다. 그 맛이. 그리고
몰라, 나한테는 여기서 두번 왔다가
채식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응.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 날 쉬고, 우리 사장님이 전주 분인데 직접 또 이거는 저쪽에 강원도 쪽에 가서 또 사온다 그럽니다.
근데 아니 왜 그렇게 해준다고 나한테 오늘 전화를 하면은 내가
이제 밑반찬들, 그다음에 이게 감자, 하여튼 물 맑은
아까
콩나물과 콩은 같은 분이죠. 이것도 약간 오늘 아니 홍콩 합니다.
저녁에 가야 내일 가야 되지.
김치도 맛 한번 봤어요.
저번에 지금 아직도 여기서 9시 빨리 출발해요.
아유, 좋습니다. 이 순두부를 먼저 먹고 익혀서 전골을.
네, 그러면은 어중간해 너무 늦잖아.
여기가 바로 치즈 이거 비지장이라고 요걸 해서 나중에 같이 먹는 것 같습니다.
끓여놓고 있으니까 그때 와서 먹으면 되잖아.
저 우리 사진사도 와서 같이 먹죠.
<laughs> 사진사가 돼버렸네요. 네, 같이 맛있게 먹어요.
요게 이제 치즈 비장입니다.
여보세요? 네, 네.
김과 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치즈 비장 요거는 이 전골을 먹고 난 다음에 이 전골이 지금 펄펄 끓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내일 가서 그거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퇴촌에 먹을 만한 곳이에요.
여기 천진암, 여행 가면서 여기 많이 들르겠네요.
천진암은 천주교 성지예요.
응.
거기에 이제 성지 방문하러 와서 미사 드리고 나서 그 미사가 12시 미사라
응.
음,
끝나고 나면 1시 조금 나가요. 그때 만나서
음,
주말에
식당도 넓고, 두부 피자가 됐네.
진짜 피자.
이거 치즈 비지장이네 이게.
예. 이건 또 이따 다 섞어야 돼.
음,
이대로 놔두는 거 아니야. 이게 이제 비지가 생비지니까 이걸 일단 익히고 치즈가 아니 이제 치즈가 좀 이제 비지 끓는 동안에
음, 음, 음,
이거 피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또?
이따가 또 그거는 틀려요.
음,
조금 놔두세요.
뭐예요? 맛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치즈 두부를 <laughs> 좋아하는데 아주 고소해요.
말을 안 했어.
고소하고 은근한 맛이 황태 머리 우려놓은 맛이 맛있네.
이걸 밥에다 얹어 드시면 돼요.
아, 공기밥 하나에다가 이걸 얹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음,
아니, 밥 드실 때
네.
치즈 쭉쭉 늘어나겠네요.
비비지 마시라고요. 우리나라 사람은 무조건 비비고 보거든. 그러니까 비비지 마시라고.
비비지 말라.
중요한 말이에요.
치즈 비지장이 나왔는데 우리 셰프께서 얘기한 대로 이걸 한번 얹어서 치즈와 비지가 이제 옮겨진 거를 얹어서.
벌써 별미네.
대한민국에 없어요, 아무데도.
여기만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요리 개발하셨나 봐요.
우리 행운을 잡았네. 바로 이겁니다. 대한민국에 없는 치즈 비지짱.
우리뿐만 아니라 없어요.
그 칼칼한 그 두부 지리전골을 먹고 난 다음에 바로 양념장을 얹어서 먹는.
말이 필요 없나 봐요.
취향에 맞으신 분들은 멀리서 그것 때문에 손님 몰려요.
음,
이게 맛이 오묘하네.
나도 먹고 싶어요.
그만 찍고 먹으세요.